안녕하세요, 스캘맨입니다. 오늘은 5월 3일 월요일이고요. 지금 장 마감 후에 에이비프로바이오 구독자님 요청이 있어서 한번 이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뉴스가 있었죠. 여기 보면은 이제 모더나 한국 자회사 설립 소식에 급등, 이런 뉴스가 있는데 이 에이비프로바이오는 그 모더나 관련해서 엮여 있는 종목이죠. 그래서 그 MIT 로버트 앵거 박사님이 이제 모더나 창립 멤버이면서 이제 모더나 쪽에 3.3% 이상의 이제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그분을 이제 영입을 하면서 예전에 한번 크게 오른 적이 있었죠. 한번 시세를 줬던 내용이에요, 이거는. 그리고 이제 오늘 오른 내용은 여기 밑에 있는 이 내용인데, 자, CMO 관련한 내용이죠. 여기 보면 그 이제 CMO를 위탁 생산이죠. 위탁 생산. 요거를 맡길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. 요 내용인데, 이 관련해서 앞전 저번 주 2주 전부터는 한 달 전인가요? 한 달 전부터는 이제 그 화이자 쪽에서 이제 그 CMO 관련해서 이제 한국 업체들, 이제 여러 가지 업체들이 이제 거론이 되면서 그 업체들이 많이 올랐죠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모더나 쪽의 CMO 관련해서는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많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근데 오늘 아침에 9%로 시작했죠. 플러스 9%로 시작했는데 이제 고가가 16%까지 갔어요. 이제 장 마감은 이제 그냥 플러스 3%로 마감했고요. 요런 내용인데, 제가 봤을 때 이 CMO 이 뉴스 자체가 맡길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. 여기서 이제 조금 뉴스 이 멘트가 애매한데, 여기서 만약에 맡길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을 기반한 팩트의 뉴스였다면 이제 9%에서 바로 상한가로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예. 그런데 이제 이 뉴스 자체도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은데 이제 오늘 장이 또 상당히 안 좋았죠. 이렇게 죽는 장이어서 어떠한 그런 테마로서의 그런 것도 조금 같이 무너지지 않았나 싶어요. 근데 지금 상태로 이제 좋은 점은 맡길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. 이 어떤 기대감이거든요. 그런 기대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은 아니죠. 현재 상태로. 이제 추후에 뭐 업체를 선정하기 위해서, CMO 업체를 선정하기 위해서 이제 모더나에서 이 에이비프로바이오 관련해서 어떤 팩트를 기반한 뉴스가 나온다면 주가는 아마 한 3,000원, 4,000원에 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뭐 그 정도는 아니어도 뭐 2,000원 이상은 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예전에 작년 11월, 12월에 큰 상승이 한번 있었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이오 제약주들이 코로나가 조금 이제 뉴스에서 잠잠해지면서 쭉 이렇게 하락 추세로 왔어요. 대부분이 그렇게 왔어요. 신풍제약이라든가 뭐 그거 관련해서. 자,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어떤 코로나 환자 수도 증가하고 있고 국내에서, 예, 그리고 뭐 격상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제 그 뉴스 자체가 많이 언급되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어떤 상승한 모습이 있어요. 근데 더군다나 이 에이비프로바이오는 모더나 관련해서 같이 묶여서 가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어떤 모더나 관련해서 뉴스가 좀 더 부각이 된다면 여기서 더 상승이 되지 않을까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장기적으로 어떤 이런 쭉 길게 하락 추세가 이어졌는데 최근에를 볼게요. 이제 당장 어떤 모습을 이어갈지를 한번 예측을 해보면 지금 상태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오늘 어떤 거래량이 더 떴어야 돼요. 예를 들어 신고가 돌파를 하려면 그 직전 고점, 신고가 1년 동안의 신고가는 아니어도 직전 고점에 돌파를 하려면 이 직전 고점에 어떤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올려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해소를 하려면 요 거래량이 떠줘야 되죠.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로서 뭐 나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자리 위치가. 그래서 어떤 갭을 메우기 위해서 내려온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일단 손절 라인을 생각해 보면 이 직전 저점이죠. 직전 저점, 요 지점이죠. 요 지점. 이 음봉을 이탈을 한다면 어느 정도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2차적으로는 이 저점이죠. 이 저점. 여기서는 어느 정도 매물이 한 방에 이렇게 올라온 올라온 게 있으니까 이 지점을 이탈한다면 다시 한 방에 쭉 빠질 확률도 높아요. 그래서 어떤 이 지점들을 조금 설정을 해 놓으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시간 외에서 3%가 올랐어요. 시간 외에서 막 그렇게 막 방대한 그 거래량은 아니지만 시간 외에서 3%가 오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은 1340원. 자, 마지막 타임에 확 올려줬어요. 한 25원을. 그래서 마지막 타임 10만 주. 뭐 한 1억 3천 정도를 이제 마지막 타임에 올려줬는데, 내일 아침에 아마 요거는 내일 아침에도 어느 정도 좀 수급이 몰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차트를 보면 일단 3%가 올라간 상태라서 좀 위에서 시작하겠죠. 시작하는데 이 정도에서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지점에 지지가 돼야 돼요. 지금 상태로는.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지점이 어느 정도 저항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지지를 깨버리면 지금 조금 안 좋은 모습이 돼요. 지금 자체로, 차트 자체로는. 그래서 지금 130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그 위에서 놀고 있어야 한 번 더 엘리어트 파동이죠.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리고 거래량도 증가해야 되고요. 그래서 아침에 얘는 만약에 내일 간다, 내일 뭐 상한가를 간다, 상한가는 아니어도 뭐 크게 양봉을 그린다, 이렇게 봤을 때 거래량을 잘 봐야 돼요. 거래량을 보면 여기서 거래량이 보이죠? 뭐 전일 거래량 있는데 지금 오늘 거래량이 이제 8천만 주가 거래됐는데 이 거래량만큼 이 이상을 가면 더 좋고요. 이제 양봉을 띄우면서 이제 우상향하면서 거래량이 이제 급속도로 증가하는 그런 모양이 나와야 내일 슈팅이 나옵니다. 얘는. 그런 게 아니면 조금 오늘 거래량의 절반도 못 미친다 이러면은 밀릴 확률이 굉장히 커요.
여기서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 뭐 오늘 8천만 주가 나왔는데 내일 그 정도의 거래량을 수반하지 못한다면 얘는 이제 위에서 상승을 해도 반짝 이렇게 윗꼬리 달아도 다시 이렇게 밑으로 빠질 확률이 커요. 이렇게 파란색으로 음봉으로. 그렇기 때문에 내일 거래량 뭐 요런 거 아침에 조금 체크를 잘 해보셔야 될 거예요. 이런 거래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, 거래량이 잘 터져 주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시고, 아, 조금 이제 파워가 그렇게 강한 것 같지는 않다, 뭐 올라가는데 뭔가 힘에 붙인다 이런 느낌이 있다면 얘는 내일이 날이 아닌 거죠. 일단은 어떤 재료적인 측면에서 그런 상승의 여지가 있는, 기대 심리가 있는 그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얘는 뭐 크게 막 밑으로 가진 않을 것 같아요. 우상향을 하면 했지 뭐 막 밑으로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이런 CMO에 관련된 그런 팩트, 뭐 자회사 관련한 그런 얘기도 있고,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아직 명확하게 나온 게 아니라 어떤 소문이죠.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런 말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문이 있기 때문에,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래도 이제 거래량이 조금씩 이제 늘고 있는 거 봐서는 좀 더 거래량이 더 터져 준다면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자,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주주분들은 일단은 뭐 평균 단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관련해서 뭐 손절선만 잘 잡아두시고 대응만 잘 하시면 큰 수익을 줄 것 같은 예감이 있네요. 그렇게 해서 대응 잘 하시고요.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도 한번 잘 파악하시면서 거기에 맞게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대응 잘 하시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스캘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